안녕하세요. 최근에 에이치엘비가 투자한 베리스모에 대한 정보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요. 사월 팔일자 뉴스 기사에서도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부수 띄운 에이치엘비 그룹, 카 아시아 시장을 상업화 주도 나섰다고 하는데요. 자, 여러 가지 정보들이 있는데 이번 뉴스 기사에서는 이번 베리스모 엠앤에이를 주도한 인물에 대해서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엠앤에이를 주도한 인물은 바로 노미원 에이치엘비 이사라고 하는데요. 자, 이번에 지분 투자한 베리스모에 대한 장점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리스모는 CAR-T 상업화에 성공했던 팀들의 노하우 및 유펜의 뛰어난 인프라를 기반으로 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비슷한 단계의 타 CAR-T 기업들과 비교할 때 상업화 시기를 최소 삼 년 이상 앞당길 수 있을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자, 그만큼 경쟁력이 있다라는 것이고, 이 최소 삼 년이라는 게 그냥 어리짐작해서 나온 게 아니겠죠. 어느 정도 근거를 가지고서 나온 수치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요. 에이치엘비는 Data Driven Decision Making을 하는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자료의 근거를 가지고서 의사결정을 합니다. 자, 이러한 의사결정 프로세스는 진양고 회장이 인터뷰에서 밝힌 적이 있죠. 자, 그래서 이 노미원 에이치엘비 이사도 아마 베리스모의 지분 투자를 하는 엠앤에이를 주도할 때 상업화 시기가 굉장히 빠를 수 있다. 다른 기업들과 비교했을 때 우리가 지분 투자는 늦게 들어갔지만은 실제로 상업화는 시기에 있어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투자를 늦게 갔다고 해서 약이 늦게 나오는 건 아니라는 거죠. 개발 역량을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실제로 상업화가 더 빠를 수가 있다라는 거고, 특히 최신 기술인 CAR-T 치료제 시장에서 상업화가 빠르다는 것은 더 빠르게 블루오션을 선점할 수 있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삼 년 앞당겨서 삼 년 동안 매출이 발생한다고만 해도 굉장한 금액이 될 수 있겠죠. 자, 물론 아직 전임상 끝나고 임상 일 상을 들어가는 시기인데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CAR-T 세포 면역항암 치료제 연구개발 및 규제 동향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가, 이천이십 년 시월 굉장히 최근 자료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자, 신약 개발이라는 것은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우리가 공부를 해가면서 어떠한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고 경쟁사는 어떻고 시장은 어떻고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해야 되겠죠. 그런 것들이 장기 투자할 때 유리한 부분이잖아요. 단기 투자는 사실 이러한 공부가 그렇게까지 필요하진 않습니다. 단기적으로 이슈가 발생했을 때만 들락날락하면 되기 때문인 거죠. 자, 그래서 CAR-T 치료제가 뭐냐? 환자의 T세포에 암세포의 특징적인 항원을 인지하는 수용체를 T세포 표면에 삽입하여 암세포를 보다 효율적으로 파괴할 수 있도록 개발된 면역항암제입니다. 자, 우리가 면역항암제, 면역항암제 하는데 CAR-T 치료제도 면역항암제입니다. 자, 우리가 항암치료제에 대한 기대감이 큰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하나는 치료가 어렵다. 두 번째는 환자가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난치성 질환 중 하나인 암은 심혈관 질환에 이어서 세계적으로 사망원인 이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인에 있어서는 사망 원인 일 위인데 요게 지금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 통계청 자료니까 가장 최근에 사망 원인 일 위가 바로 한국에서는 암입니다. 그리고 해마다 계속 증가하는 추세에 있으니까 시장도 굉장히 크고 또 난치성 질환이기 때문에 unmet need도 굉장히 높은 상태다라는 걸 볼 수 있겠는데, 자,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치료제가 굉장히 기대감을 갖게 하는 것도 당연하겠죠. 자, 꿈의 치료제다라는 평을 받고 있는 게 CAR-T 세포 치료제인데, 자, 작용 기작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면은 CAR-T 치료제는 환자의 혈액에서 T세포를 먼저 분리합니다. 여기 보면 환자가 있는데 백혈구 성분 채집술로 인해서 백혈구들만을 이렇게 뽑아냅니다. 여기에 T세포가 있는데 T세포를 뽑아내서 바이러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카라는 것을 붙여줍니다. 이렇게 지금 노란색으로 수용체가 붙어있는 게 보이죠? 그리고 이런 것들을 숫자가 적으면 안 되잖아요. 숫자를 분리합니다. 그리고서 항암향요법이랑 카티세포랑 이런 식으로 주입을 다시 해가지고 암세포를 타겟해서 공격하는 거. 자, 기존의 T세포는 암세포를 인식할 수 없었는데 카라는 손을 붙여주니까 암세포를 바로 인식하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유전자 조작을 통해서 암세포 표면의 특이적 단백질, 암세포 표면 항원을 인식할 수 있는 항원 수용체 단백질을 T세포 표면에 인위적으로 발현시켜서 제조합니다. 여기 노란색을 붙여준다는 것이고, 자, 그렇게 해서 치료를 하니까 암세포가 인식이 된다라는 것이고요. 자, 그래서 카와 암세포 표면의 항원이 이렇게 결합을 하면은 신호 전달을 통해서 CAR-T세포가 활성화됩니다. 얘가 돌아다니다가 암세포를 발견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공격 개시를 해야 되겠잖아요. 그게 활성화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뭐 티엔에프 알파, 인터페론 감마 등을 방출해서 직접적으로 암세포를 사멸시킵니다. 그러니까 인식을 했죠. 눈에 띄니까 공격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직접적으로도 사멸시키고 간접적으로 씨디포 플러스랑 CAR-T세포를 통해서 면역계의 다른 요소들을 활성화시킴으로써 간접적으로 암세포를 사멸시킬 수 있다. 여기 보면은 뭐 다른 것들도 사이토카인을 분비하는 걸 볼 수 있겠죠. 간접적으로도 직접적으로도 암세포를 사멸시킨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기 인터페론 감마를 방출한다고 했잖아요. 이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줄 요약인데 첫 번째 봤던 거, 상업화를 우리가 최소 삼 년 이상 앞당길 수 있습니다. 베리스모는 굉장히 좋은 인력들을 가지고 있고 유펜의 인프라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이제 CAR-T세포가 활성화가 되면은 방금 봤듯이 인터페론 감마를 방출하는데, 요 인터페론 감마가 뭐냐? 바로 T세포의 원거리 공격용입니다. 자, 이천이십 년 삼월 십삼일 건데 파스퇴르 연구소 연구진이 밝혀냈죠. 암세포를 죽이는 T세포가 원거리 공격용 인터페론을 분비한다. 그래서 종양이 있다면은 인터페론 감마를 퍼뜨려서 멀리 떨어진 암세포도 공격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사진을 보면요, 생쥐의 암 종양을 공격하는 T세포를 볼 수 있는데, 여기 청색이랑 오렌지색은 암 종양인데 요 녹색이 T세포입니다. 이 T세포가 공격하는 것을 실시간 영상으로 캡처한 건데요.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백혈구의 일종인 T림프구는 암세포를 공격해서 파괴를 하죠. 그래서 차세대 암치료법으로 주목받는 면역요법도 면역세포의 이런 반응을 북돋워서 암세포를 제거하는 것인데, 자, 흔히 T세포로 불리는 T림프구는 종양을 뚫고 들어가서 암세포를 하나하나 파괴하죠. 이런 방식의 공격은 인접한 공간에서 T림프구가 직접 맞닥뜨리는 암세포에만 강해진다는데, 자, 이렇게 침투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근접 공격뿐만 아니라 동시에 사이토카인, 신호 전달 물질도 생성합니다. 자, 그게 바로 인터페론 감마인데, T세포가 암세포를 공격하면서 만드는 사이토카인 중 하나가 바로 인터페론 감마. 요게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프랑스 과학자들이 밝혀냈다고 하는데, 자, 요지는 뭐냐면 인터페론 감마가 종양 전체에 급속히 퍼지면서 멀리 떨어진 암세포까지 T세포의 공격권 내로 들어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T세포가 더 많은 암세포를 공격하기 위해, 암세포 공격력을 강화하기 위해 스스로 신호 전달 물질을 분비한다. 그러니까 공격하는 것과 동시에 자체 버프까지도 건다는 겁니다, T세포가. 그래서 종양을 뚫고 들어가는데 성공한 T세포의 수는 인터페론 감마 생성량이랑 연관돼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인터페론 감마 생성량이 높을수록 종양을 뚫고 들어가는데 성공한 T세포 수가 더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인터페론 감마 생성량이 T세포 수가 결국 종양세포의 반응도를 결정하는 것과 연관이 있다. 이렇게 찾아낸 거죠. 자, 그래서 인터페론 감마를 통해서 T세포가 더 많은 암세포를 공격하는 능력을 갖추게 한다는 점에서 매우 흥미로운 결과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은 우리가 카라는 것을 T세포에 붙여주면은 암세포를 더 잘 인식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암세포 항원을 CAR-T세포가 인식하게 되면 활성화가 되고 인터페론 감마를 방출합니다. 그러면서 직접적으로 공격도 하고 어, 종양에 인터페론 감마가 퍼지면서 더 많은 T세포들이 공격할 수 있게 도와준다라는 것이고, 한마디로 T세포의 원거리 공격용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인터페론의 종류는 굉장히 많은데 인터페론 알파, 베타, 감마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방금 본 것은 감마입니다. 자, 인터페론은 타입 원, 타입 투로도 나눌 수 있는데 인터페론 타입 원은 인터페론 알파랑 베타가 존재하고 있는데, 자, 얘네들은 에이피씨라고 하는 항원 전달 제시 세포, 여기에서 발현이 됩니다. 에이피씨의 종류로는 macrophage랑 수지상세포, B세포 이런 것들이 있죠. 자, 우리가 Immunomic Therapeutics 공부할 때 수지상세포가 엠에이치씨라는 분자에다가 항원을 끼워가지고 항원 제시하는 것을 살펴봤었잖아요. 자, 그러한 것들에서 발현되는 게 인터페론 타입 원, 인터페론 알파, 베타가 있고, 자, 인터페론 타입 투가 바로 인터페론 감마입니다. 얘는 면역세포 활성화에 기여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들은 엔케이세포랑 T세포로부터 분비가 되는데 얘네가 자극을 받으면 활성화가 되면은 인터페론 감마가 분비가 됩니다. 우리가 방금 본 내용이랑 똑같죠? 자, 그리고 사실 인터페론 감마의 역할은 굉장히 많습니다. 뭐 엔케이세포를 활성화하고 macrophage를 활성화하고 엠에이치씨 발현을 증가시키고 뭐 여러 가지 작용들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인터페론 감마 secretion, 인터페론 감마가 분비가 되면은 이러한 작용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엔케이세포랑 T세포에서 분비가 되고요. 우리가 봤던 게 CAR-T세포에서 분비가 되는 인터페론 감마였잖아요. 분비가 되면은 이렇게 downstream하게 여러 가지 작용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면역 반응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고, 요게 가능하려면은 T세포가 암세포를 인식할 수 있어야 됩니다. T세포가 활성화가 돼야 되는데 이것을 도와주는 게 바로 카라는 거죠. 왜냐, 카는 직접적으로 암세포 표면 항원을 인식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를 그런 수용체를 붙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종양을 인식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첫 단추는 요거죠. 요 CAR-T세포가 활성화가 되어야지 그 다음에 인터페론 감마가 분비가 되고 그 다음에 면역 작용들이 일어나는지 말든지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카를 붙여줘가지고 그 다음 작용들이 이어서 나오는 게 치료의 시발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상업화가 최소 삼 년 이상 앞당길 수 있다, 그리고 CAR-T세포가 활성화되면은 인터페론 감마를 방출한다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